안녕하세요. 입시양명입니다. 오늘은 전주시에 소재한 국립종합대학교인 전북대학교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2021학년도 전북대 입학 전형 예고안을 살펴보면은요, 다소 변경된 내용들이 있습니다. 우선 지역인재 전형에 관한 부분인데요. 지역인재 전형의 이제 지원 자격 자체가 조금 변경된 부분이 있어요. 2020학년도까지는 전북 소재 고교에서 전 교육과정을 이수한 졸업자 또는 졸업 예정자에 한해서 지원할 수 있었지만 2021학년도부터는 이외에, 그러니까 전북 소재 고등학교의 전 교육과정을 이수한 학생으로서 부모님, 그러니까 아버지나 어머니가 이 전북 지역에 모두 거주하고 계신 경우에 해당하는 이 조건이 하나 더 붙은 거죠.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이제 지원 자격 자체가 조금 더 강화되었다라고 볼 수 있는데요. 이런 조건까지 포함돼서 2021학년부터 지역인재 전형이 자격이 좀 바뀌었다라는 거 여러분들이 알아두셔야 될 것 같습니다. 수시에서 수능 최저 기준도 일부 변경된 부분이 있습니다. 보시면 이제 공공인재학부 같은 경우가 일부 학과에 한해서 이 경우가 적용이 되는데요. 공공인재학부는 2020학년도에 영어 1등급, 영어 포함 3개 영역 합 6등급 이내였어요. 그런데 2021학년도 지금 현재 고등학교 2학년 학생들이 치르게 되는 입학 전형부터는 영어 2등급, 영어 포함 3개 영역 합 8등급 이라는 걸로 최저 기준이 조금 완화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공공인재학부를 희망했었던 학생들이라면 아, 수능 최저 기준이 조금 완화되는구나 라는 거 체크를 해두셔야 되겠죠. 의예과의 경우에는 수능 4개 영역 등급합이 전형마다 조금 차이가 있는데 일반 전형은 5등급, 지역인재는 6등급, 큰 사람 전형 7등급으로 변동은 크게 없지만 탐구 영역 산출 방식에서의 변화가 보입니다. 탐구 영역 두 과목 평균 등급 소수점 이하 절사하지 않음 이랬던 방식에서 2021학년도부터는 탐구 영역의 평균 등급 소수점 이하까지 절사로 바뀐 거죠. 그러니까는 지금 예를 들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탐구 두 과목 평균이면 하나가 2등급, 하나 3등급 이렇게 평균 과목을 받았다라고 하면 합은 5등급이고 평균은 2.5등급이잖아요. 그러면 소수점 이하를 절사한다라는 2021학년부터는 2.5등급에 0.5 소수점 이하를 빼버리는 거죠. 그래서 평균 2등급으로 반영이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수시 학생부 교과 전형에서는 지역인재 전형도 확대해서 신설된다고 합니다. 따라서 이제 25개 모집 단위에서 총 134명을 지역인재로 선발한다고 하니까 전북 지역 거주했던 학생들에게는 희소식이 아닐까 싶습니다. 국가보훈 대상자 전형 및 특기자 전형에서도 지원 자격이 확대될 예정인데요. 국내 고등학교 졸업자 또는 졸업 예정자의 자격 조건이 한해 있었지만 2021학년도부터는 동등한 학력을 소지한 사람들에게 지원 자격이 확대된다라고 해요. 그렇기 때문에 2021학년도부터는 검정고시나 해외고 졸업자의 경우도 전북대학교의 지원 자격이 된다라고 볼 수 있겠죠. 모집 단위별 수능 성적이 반영되는 그런 영역 자체가 변경된 경우도 보입니다. 바로 이제 고고 문화 인류학과의 경우인데요. 2021학년부터 수학 가나 사탐과 과탐의 구분이 없어진다라고 합니다. 계열 구분 없이 지원이 가능하게 된 것이죠. 그래서 고고문화 인류학과인데 내가 자연계 학생으로 이쪽 분야에 관심이 있어. 그리고 수능은 자연계열로 응시를 해 라고 하더라도 지원할 수 있다라고 하니까 문이과 계열 구분 없이 지원할 수 있는 학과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예술대학의 모집인원 변경사항이 조금 있는데요. 뭐 큰 변경사항은 아니고요. 일단 음악과 모집에서의 변경안은 피아노와 관악이 한 명씩 줄어요. 한 명씩 줄고 2021학년도부터는 대신에 현악을 2명 더 늘려서 6명 선발한다라고 합니다. 또한 디자인 계열에서 산업디자인 학부의 제품 디자인 쪽에서 한 명이 늘어난 15명이 선발된다라고 하니까요. 이 제품 디자인 쪽에 관심 있는 학생들은 전북대학교 디자인학부의 전형을 눈여겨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반면에 이제 시각 영상 디자인 쪽에서는 한 명이 줄어든다라고 하니까 또 이 부분도 체크하셔야 되겠죠. 전북대학교 수시 학생부 종합전형, 큰사람 전형이라는 명칭으로 개설되어서 운영되는 학종 이외에도 농어촌, 특성화고 졸업자, 또 국가보훈 대상자, 사회통합 전형 등 다양하게 진행이 됩니다. 전체 이제 모집 인원, 전체 학생 모집 인원의 20.5%를 학생부 종합전형으로 선발한다라고 하고요. 그러면 수시에서 가장 많은 인원을 선발하는 전형은 무엇일까? 학생부 교과 전형이라고 보실 수 있는데요. 전체 모집 인원에서 45.5%를 선발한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전북대학교를 지원하고자 하는 학생들은 아, 교과 전형을 좀 공략해야 되겠구나라는 전략을 세우셔야 될 것 같아요. 교과 전형은 일단은 학생부 내신 성적, 성적의 추이 이런 부분에 신경 써야 된다라는 거 알고 계시죠? 그래서 뭐 전체 모집 인원의 45.5% 학생부 교과 전형으로 수시에서 선발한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런 교과 전형은 그냥 일반 학생부 교과 전형이 있고 지역인재 전형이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만약에 지역인재다라고 한다면 지역인재 전형으로 지원하시는 게 최저 기준에서의 어떤 유리한 부분을 조금 혜택을 받으실 수 있겠다라는 거 여러분들이 확인하시면 될 것 같고요. 정시는 가군, 나군 두 개 군으로 학생을 선발하는데 가군에서는 16.8%의 선발 인원, 그 다음에 전체 모집 인원의 17.2%는 나군 선발이라고 하니까 나군에서 더 많은 학생들을 뽑고 있구나라는 거 여러분들이 보셔야 되겠습니다. 수시 학생부 종합전형이라고 하면 이제 서류 100% 전형이라고 보실 수 있는데 2단계에서 물론 면접 30%를 반영해서 최종 선발을 하죠. 수능 최저 학력 기준은 적용하지 않지만 의학 계열과 간호학과 계열은 수시 학생부 종합전형에서도 수능 최저 학력 기준을 적용하고 있으니까 이 부분을 또 확인하셔야겠죠. 교과 전형은 말 그대로 학생부 100% 전형이라고 보시면 돼요. 1000점 만점으로 환산해서 학생부를 반영하죠. 그래서 학교 환산식으로 넣어서 이제 1000점 만점에 몇 점 이렇게 해서 학생을 선발하는 것이고 또 수능 최저 기준이 있습니다. 그래서 좀 전에 말씀드렸던 바와 같이 이제 계열별로 수능 최저 기준은 조금 다른 부분이 이제 특징이라고 보실 수 있고요. 2021학년도에서는 좀 완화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정시 모집에서는 일반 학과는 모두 수능 100%로 선발을 하지만 나군에서 예체능 계열은 수능 100%로 선발하지는 않아요. 그래서 전북대학교 예체능 계열로 내가 지원하고자 한다라고 하면 학생부 성적 관리가 중요한 부분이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는데요. 학생부와 실기고사를 수능하고 더불어 반영하기 때문이죠. 체육교육과는 단계를 나누어서 다단계 전형으로 실시가 됩니다. 1단계에서는 학생부와 수능 성적을 합해서 3배수, 정원의 3배수를 뽑은 후에 2단계에서 실기 점수를 더해서 최종 선발을 하게 되는 방식이죠. 이 외에도 스포츠과학과라든지 또 디자인 계열, 미술학과, 음악학과 이런 경우는 학생부 실질 반영률이 학과군에 따라서 최소 2%에서 14%까지도 반영이 된다라고 하니까 아, 정시에서도 수능 100% 전형이 아니라 예체능 계열은 학생부가 반영되는구나 라는 거. 그래서 기본적으로 학업 성적은 신경을 써주셔야 된다라는 거 여러분들이 체크를 해두셔야 되겠습니다. 또한 전북대 2021학년도 정시 모집에서는요, 수능 영역별 반영 비율이 계열마다 다른 걸 확인할 수가 있어요. 계열마다 어떻게 다르냐? 인문 계열은 국어의 비중이 조금 높은 편이죠. 국어가 40%, 수학이 30%, 탐구 30% 이렇게 반영이 되는데요. 영어와 한국사는 가산점 방식으로 학생들 최종 점수에서 이제 점수를 부과하게 되죠. 자연계열은 국어 30%인 대신에 수학이 40% 비중으로 반영이 되는데 탐구 30%, 영어 한국사는 역시나 가산점 방식으로 적용이 됩니다. 예술대학은 국어가 60%, 수학이 반영되지 않아요. 그래서 예술대학은 수능을 봤을 때 수학은 빠지고 국어하고 영어 부분만 반영이 된다. 탐구 부분만 반영이 된다. 영어랑 한국사는 가산점 방식이니까요. 국어는 60%, 탐구 40% 이렇게 반영이 된다. 그래서 예체능계 학생들에게는 국어 성적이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라고 보실 수 있겠죠. 그래서 지금 이렇게 계열마다 수능 영역별 반영 비율이 다르죠. 그래서 우리가 이런 반영 비율이 다른 거에 따라서 사실은 수능 성적도요, 내가 해당 학교의 환산 점수로 넣었을 때 이 학교에서 조금 더 유리하다. 비슷한 계열의 학교면 A 학교에서는 조금 더 유리할 수 있고 B 학교에서는 조금 더 불리할 수 있고 하는 부분들이 생깁니다. 따라서 수능도 단순히 수능 성적 100%니까 간단하겠지 생각하시지 마시고 내가 지원하고자 하는 대학의 환산식에 넣어서 계산을 해보셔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수학에 더 비중이 있느냐, 국어에 더 비중이 있느냐, 우리가 이런 것들을 이제 반영 비중 자체가 가중치가 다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도 체크를 해두셔야 될 것 같습니다. 학생부 종합전형에서는, 수시 학생부 종합전형에서는 학생부 반영이 어떻게 되나요? 라고 했을 때 전 교과가 반영이 돼요. 근데 이제 전 교과가 정량적인 방식으로 반영이 되는 것은 아니고요. 잘 아시겠지만 이제 전 교과 성적의 학업 성취도나 또는 성적의 변화 추이 이런 부분들을 가지고 학업 역량을 평가하기도 하고요. 또 교과와 비교과 활동의 활발한 정도를 통해서 자기주도 학습 역량이라든지 발전 가능성을 다 보는 종합적인 정성평가 방식으로 학생부를 평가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학종에서 2단계는 면접이 있는데 면접에서 전북대는요, 인성 및 가치관을 일단 우선적으로 본다라고 합니다. 이 부분이 30%, 또 잠재 능력, 발전 가능성 다 합해서 70%. 그래서 이 두 가지 요소를 가지고 면접평가를 진행한다라고 하니까 여러분들이 이에 대한 답변 연습을 좀 해두시는 것이 좋겠죠. 그래서 지금 올해 2020학년도 수시 원서 접수가 다 끝났잖아요. 그래서 면접을 치르는 학생들은 이제 1단계 통과하기만을 기다리고 있는 시기일 텐데, 면접 준비를 하는 데 있어서 각 대학에서 면접 평가할 때 어떤 평가 요소를 가지고 학생을 선발하려고 하는지를 체크하셔서 이에 대한 면접 준비가 이루어져야 할 것 같습니다.
2020학년도에 전북대에서는요, 사실 약대 신설로 좀 이슈가 된 부분이 있죠. 그래서 약대를 원하는 학생들의 경우는 아, 내가 지원할 수 있는 약학대학이 전북대학교에 생겼다. 그 다음에 2020학년도, 그러니까 올해죠. 올해부터 신입생을 선발한다. 여러분들 이렇게 체크를 해두셔야 되는데 원서 접수가 11월 13일에서 15일 이렇게 진행이 된다라고 해요. 가군, 나군으로 나뉘어서 학생 선발을 하는데요. 가군은 특별 전형, 그리고 나군은 일반 전형. 그래서 면접고사일이 다릅니다. 특별 전형 같은 경우에는 올해, 그러니까 2019년 12월 27일에 면접고사를 실시하고요. 일반 전형 같은 경우는 이제 한 해 넘겨서 2020년 1월 3일에 면접고사를 실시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가군 특별 전형은요, 전북 지역 고교 출신자이거나 대학 출신자로 15명을 선발한다라고 해요. 그리고 일반 전형은 그냥 일반 보통 이제 학생들로 15명을 선발하게 되는데요. 내가 약학대학을 지망하고 있고 내가 전북 지역 소재의 대학교를 다녔다거나 또는 거기서 고등학교를 나왔다거나 하는 사람들은 특별 전형으로도 지원할 수 있는 기회가 한 번 더 있는 거죠. 특별 전형과 일반 전형이 둘 다 지원이 가능하기 때문에 이중 지원을 해볼 수가 있다라고 합니다. 특별 전형, 일반 전형 지원 자격은요, 공통적으로 다음과 같은 요소를 두고 있는데요. 대학에서 4학기, 즉 2학년 이상 수료한 자 또는 수료 예정자, 그리고 전문대학 학사 취득 예정자 및 취득자, 또 법령에 의해서 이와 동등한 학력을 소지하고 있다고 인정된 자, 이렇게 지원할 수가 있고요. 대학 전 학년 평균 성적을 100점 만점으로 했을 때 80점 이상인 자가 해당이 됩니다. 그래서 성적 관리가 잘 되어 있는 학생들이라면 지원해 볼 수 있겠죠. 또한 수학, 화학, 생물학 총 3개 계열 중에 계열별 3학점 이상 이수한 자, 이수학점도 되게 중요한 요소고요. 당해 연도 피트에 응시해서 공식 성적을 취득한 자, 요것도 이제 지원 자격. 또 공인 영어 성적 시험 기준 이상 취득한 자, 이렇게 해서 공인 어학 성적의 일정 자격 요건들을 두고 있는데, 토플 IBT 같은 경우에는 85점 이상, 그리고 토익은 750점 이상, 텝스는 594점 이상, 뉴텝스는 322점 이상. 이 기준의 성적, 공인 성적을 가지고 있다면 지원해 볼 수 있습니다. 전형 요소별로 배점 및 성적 반영의 방법이 조금 다른데요. 1단계 3배수를 공인 어학 성적, 지금 이제 말씀드렸던 그런 영어 성적과 피트 성적과 그 다음에 GPA가 내신 환산, 그러니까 대학에서의 환산 점수, 학점을 가지고 3배수를 뽑고요. 2단계에서는 점수, 1단계 점수와 면접, 이 면접이 20% 정도 들어간다라고 해요. 그래서 다단계의 전형 방식으로 치러지고요. 전국 대학 성적이 성적 증명서에 기재된 전학력 평균 성적을 기준으로 하지만 수료 예정자의 경우는 직전 학기 성적까지 반영된다라고 하니까요. 이 부분도 여러분들이 체크를 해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대입에서 수시, 정시 2021학년도, 2020학년도에 비해서 달라지는 점. 전북대에서는 여러 가지 요소들이 있었고 한 번에 이제 정리를 하자라고 하면 수능 최저 기준의 완화, 그 다음에 지역 인재 전형의 확대, 이런 부분들이 큰 특징이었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올해 신설된 약학대학에 대한 기대도 여러분들이 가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11월에 원서 접수가 시작된다고 하니까요. 약대를 희망하셨던 분들은 관심을 두고 지원을 해보시는 게 어떨까 싶습니다.